네, 안녕하세요. 14주차 2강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 부품은 이제 OP Amp 741 한 개 쓰면 되겠고요. 저항, 그리고 1km, 10km, 그리고 가변 저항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가변 저항은 이제 직류 offset 저항으로 사용할 때 쓰는 건데요. 한번 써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capacitor 0.002 microfarad. Capacitor에 2 써 있으면 돼요. Capacitor에 2 써 있으면은 얘는 어떻게 읽는 거냐면은 22, 앞에 있는 22는 그대로 써. 22는. 그리고 곱하기 10의 제곱 써줘요. 그 다음에 10의 마이너스 12승 이렇게 pico를 갖다가 기본적으로 곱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22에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0승이지. 10승은 마이너스 4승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이야. 그치? 그러므로 10의 마이너스 6승은 마이크로로 가면 되는 거고, microfarad. 그러면 요거는 0.0022 이렇게 써주면 되지. 그치? 그래서 10의 마이너스 4승이니까 microfarad 이렇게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capacitor는 이렇게 숫자로 이렇게 써 있을 경우 이렇게 계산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인덕터일 경우에는, 인덕터일 때는 뭐 3, 1, 2 이렇게 써 있으면은 3, 1, 2라고 하면은 31은 그대로 써. 그 다음에 2는 10의 제곱이야. 그 다음에는 인덕터일 때는 10의 마이너스 6승을 이렇게 곱해줘야 됩니다. 그러므로 얘는 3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지. 아니 10의 마이너스 4승이지. 그러면 10의 마이너스 1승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으로 쓸 수 있네. 그치? 10의 마이너스 3승은 미리로 쓰면 되는 거야. 그치? 그리고 여기는 그래서 얘는 몇이 되겠어? 그렇지. 3.1 미리 헨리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읽는 거예요. 인덕터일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가변 저항일 경우에는 저항 103이라고 써 있으면, 저항은 숫자가 이렇게 써 있으면은 10 곱하기 10의 3승. 그냥 딱 얘는 이렇게만 해주면 돼. 뭐 뒤에 마이너스 6승이나 마이너스 12승 이거 안 곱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몇이 되겠어? 그렇지, 10kΩ이다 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10kΩ. 그래서 103 써 있으면 10kΩ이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런 회로를 우리 아까도 다 이론 설명은 다 했습니다. 이때 R1은 1kΩ, 그리고 R2는 10kΩ, capacitor C는 0.002 microfarad라는 얘기인 것이고요. OP Amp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핀 배치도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실험 이렇게 하면 되겠죠. 직류전원 공급기, 항상 우리가 직류전원 공급기 이렇게 연결해서 쓴다라는 거 계속 실험을 했었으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착오 없이 또 실습을 하면 되겠어요. 실습 순서, 그림 4의 OP Amp를 이용한, 그림 4가 아까 요 회로를 의미하는 거예요. 요 회로 를 이용한 적분기 실습 회로를 구성하여라. 연산 증폭기의 직류전원 플러스 VCC는 15V, 마이너스 V는 마이너스 15V의 직류 전압을 직류 전원 공급기를 이용하여 인가하여라. 회로에서 저항은 1kω, 10kω 저항을 사용하고 커패시터는 요거를 사용하여라. 그리고 입력 신호를 신호 발생기를 이용해서 peak to peak가 2V이고 주파수가 50kHz인 구형파 신호를 인가하고 입출력 전압을 측정하여 표 1에 그려라. 또한 본 실험에서 오실로스코프의 채널 1과 채널 2의 입력 모드로 DC를 선택하여라. 전체 파형을 다 보자 라는 얘기인 거예요. 직류전원 빼고 교류만 보는 게 아니라 AC를 선택하면 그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출력 전압 측정 파형에 직류 offset이 전압이 나타나는 경우, 즉 출력에 상하파가 이렇게 구형파는 상하파 나온다라고 했잖아. 그치? 이렇게 나와지면은 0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나타나야 되는데 얘가 offset이 나타난다는 얘기야. 위로 떠서 나타나든가 이렇게 위로 해서 이렇게 나타난다든가 또는 반대로 이렇게 나타난다든가, 이렇게 직류 offset이 마이너스로 나온 거고 주황색은 플러스로 나타난 거야. 그렇게 직류 offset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중앙부가, 측정 파형의 중앙부가 접지 전압 레벨과 일치하지 않게 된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이 점하고 여기하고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이와 같은 직류 offset 전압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그림 6과 같은 직류 offset 조정 회로를 추가해라. 여러분들 실험을 해가면서 이제 이런 직류 offset이 나타나는가를 확인을 해야 하는데, 그게 지금 요거는 실험을 여러분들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연산 증폭기의 offset null 단자 1번 핀과 5번 핀에 연결한 가변 저항을 조정해서 직류 offset 전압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구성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직류 offset 전압은 우리 1번 핀하고 5번 핀은 안 썼었잖아. DC offset이라고만 했었잖아요. 제가 실험할 때. 근데 그거를 직류 offset 저장 전압을 그걸 조정하기 위해서 가변 저항이 있으면 다리가 3개잖아. 그래서 하나 이쪽 바깥쪽은 1번이랑 5번에 연결하고 가운데 다리를 여기 마이너스 V에 연결하는 그렇게 회로를 해서 요 다이얼을 돌리면은 이제 직류 offset을 조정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 아까 그림 파형에서. 그래서 여기 1번, 5번 거기에다 그거 연결하라는 얘기였던 거였어요.
그리고 3, 세 번째 입력 신호를 신호 발생기를 이용하여, 그래서 이제 두 번째까지는 이렇게 실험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50kHz 사용하는 얘기야, 구형파. 그리고 여기는 500Hz를 사용하라는 얘기인 것이야. 주파수가 높았고 이건 주파수가 낮은 거지 이제. 그래서 우리 결과 보면은 주파수가 높을 때는 어떻게 동작을 한다고? 그렇지, 적분기로 동작을 하는 거였어. 그리고 주파수가 낮으면 어떻게 동작했어? 그렇지, 반전증폭으로 동작을 했던 것이죠. 그거를 반복을 하라는 얘기인 겁니다. 또한 네 번째는 절점 주파수의 식인 아래 식을 이용하여 절점 주파수를 계산하여라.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계산하도록 해야 되는데 내가 그냥 계산해놨어요. 절점 주파수 cutoff frequency 거기는 2파이 R2C분의 1이었던 것이지. 그리고 R2가 몇으로 주어졌냐면 10kΩ이야. 그래서 10 곱하기 10의 3승 써주면 되고, 커패시터는 0.002 마이크로패럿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약 7.234kHz의 절점 주파수가 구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점 주파수를 기준으로 해서 FC를 기준으로 해서 이거보다 높은 주파수에 대해서는 적분기로 동작을 하게끔 회로가 구성이 되는 거고, 동작을 하고, 이 FC보다 낮은 주파수에 대해서는 얘는 뭐로 동작했어? 그렇지, 반전 증폭기로 동작을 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네. 다섯 번째, 신호발생기 입력 전압을 절점 주파수 FC 근처에서 변화시킴으로써 적분기 또는 반전 증폭기로 동작이 변환되는지를 관찰하여라. 절점 주파수 FC보다 낮은 주파수에서 적분기 동작을 하는지 또는 높은 주파수에서 적분기 동작을 하는지 관찰하여라. 또한 절점 주파수보다 낮은 주파수에서 반전 증폭기로 동작을 하는지 또는 높은 주파수에서 반전 증폭기로 동작을 하는지 관찰해라 라는 겁니다. 절점 주파수는 이거 이렇게 구해졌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제 여러분들 그림을 여기다 그려 놓으면 되는데, 사진 찍고 뭐 그렇게 해서 올리면 되는데, 이제 그렇게 하면 돼요. 실습 시뮬레이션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파수가 높은 주파수지 50kHz, 진폭 amplitude는 1V, peak to peak는 2V라는 얘기야. 그러한 구형파를 발생을 시켜준 것이죠, 여기에서. 그래서 입력 신호로 이렇게 발생을 시켜준 겁니다. 그 다음에 오실로스코프로는 채널 1은 입력 신호를 찍어보는 거고, 이렇게 접지. 그리고 채널 2 B는 6번 출력 단자를 찍어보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저항 부하를 여기 달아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가변 저항, 아니 접지를 달아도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6번 B 찍어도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출력 결과를 보면은 구형파, 다음과 같은 구형파가 이렇게 구형파를 입력으로 넣어주면 이거에 대해서 출력이 어떻게 나왔어? 그렇지, 이렇게 삼각파로 나왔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구형파에 대한 적분은 아까도 우리가 계산한 것처럼, 1강에서 계산한 것처럼 삼각파로 출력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적분기로 동작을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그 적분기로 동작할 때의 그 식을 대입해 가지고 그리고 R2 그리고 C값 이런 것들을 다 대입해 주면은 요게 기울기와 그리고 이 최대값, 최소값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이제 저주파에 500Hz의 구형파 입력한 거예요. 500Hz 구형파 입력을 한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 놓은 거예요. 이랬을 때의 출력을 보니 이때는 어떻게 동작을 했어? 구형파 입력 전압을 저주파이니까 얘는 어떻게 됐어? 반전증폭을 했지. 즉 마이너스 R1분의 R2의 값으로 반전증폭을 한 거야. 10배를 마이너스 10배를 한 거야. 지금 보면은 하얀 채널 A의 하얀 거는 칸당 1V야. 그래서 peak to peak가 여기가 2V지, 하얀 거는. 대신에 채널 B는 칸당 5V로 해놨어. 그치? 5V가 된 거예요. 그러니 여기 보면은 얘는 여기가 5V라는 게 한 칸당. 그러면 여기가 10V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peak to peak가 몇 볼트가 됐어? 20V가 된 거네. 그치? 여기는 2V였는데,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10배의 반전증폭기로 동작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케이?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절점 주파수 얘기를 했어요. 그쵸? 그래서 절점 주파수가 아까 계산에 의해서 약 7.234kHz 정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7.234kHz의 구형파 신호를 발생을 시킨 겁니다. 이 function generator, 신호 발생기의 signal generator에서 그렇게 발생을 시킨 것이죠. 그랬더니 어떻게 나타났냐 하니까 구형파의 입력에 대해서 얘가 뚜렷하게 삼각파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반전되어서 이렇게 반전되어서 나오는 그러한 반전증폭기로 동작을 하는 것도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이렇게 나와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절점 주파수 근처에서는 구형파 입력에 대해서 뚜렷하게 삼각파로 출력되는 것도 아니고 반전 증폭되어 출력된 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절점 주파수에서 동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보충사항으로서 한번 삼각파를 넣었을 경우에는 그때 출력은 어떻게 나타나는가, 그 적분기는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확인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파수 50kHz니까 이거는 적분기로 동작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삼각파를 이렇게 넣었어요. 삼각파를 frequency 50kHz 얘를 딱 넣어주니 삼각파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현파가 나와지더라 라는 겁니다. 정현파. 그래서 삼각파 입력에 대한 적분기 동작은 정현파로 출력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정현파 입력을 넣었어요. 정현파. sine wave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라는 얘기예요. sine wave를 넣었어. 이제 50kHz. 그럼 사인에 대한 적분은 어떻게 돼? 사인 t에 대한 적분 dt. 이거는 마이너스 코사인 t 이렇게 나와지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상수 c 뭐 이렇게 쓰는 거지만, 그래서 위상차가 이제 코사인 함수로 나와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이러한 하얀색의 sine wave라고 하면은 그것이 90도 위상차가 나는, 이건 이제 90도인지는 정확하게 우리가 구할 수 있으나 뭐 그냥 그렇게 이해하고 넘어가자고. 그래서 사인파에 대한 적분기 동작은 코사인파다. 위상차가 발생해서 이렇게 동작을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직류 offset. 그래서 만일 이제 직류 offset이 발생을 한다면은 여기 10kΩ짜리 1번 핀과 5번 핀에다가 가변저항 달아가지고 가운데 다리를 이렇게 마이너스 15V에 연결해가지고 실험을 하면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렇게 그렇게 했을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건 우리는 아까 이제 제대로 직류 offset이 안 나타났어요. 그래서 동일하게 동작이 나와지는 것이죠. 그래서 결과 파형이 구형파에 대해서 이렇게 삼각파로 나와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만일 여러분들이 실무에서 또는 실험할 때 직류 offset이 나타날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직류 offset 전압 조정 회로를 추가해서 실험을 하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이제 우리 교재에 있는 대로 한 거예요. 이제는 R1을 10kΩ 쓰고 그리고 R2를 47kΩ 썼어요. 그리고 커패시터는 0.01 마이크로패럿을 사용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도 이제 출력 여기에다가도 부하를 하나 더 달아놓은 거죠. 거기는 이제 10kΩ를 달아놓은 겁니다. 이랬을 경우 구형파 입력하고 5kHz를 이번에는 이제 절점 주파수 여러분들 구해봐야 되겠지만 나는 임의로 이렇게 한 5kHz 정도 넣었어요. 그렇게 넣어보니 구형파 입력에 대해서 삼각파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적분기로 동작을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절점 주파수를 아까 FC는 2파이 R2C분의 1 이렇게 나왔었잖아. 그렇지? 그거에다가 이 값을 대입해가지고 절점 주파수 한번 구해 보십시오.
또한 이 삼각파의 이 기울기도 한번 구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R2 C분의 1에 뭐 이렇게 나왔었잖아. 그렇죠? 그거 기울기 한번 구해봐도 좋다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14회차까지 종강을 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기말고사는 기말고사 웹엑스에서 내가 또 좀 설명을 또 기말고사에 대해서 출제 경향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